결국에는 코스닥이 지금 마이너스 1% 하락을 치면서 결국에는 한국의 지수 하락장이 굉장히 굉장히 아픈 그 치명타로 남겠네요. 한국은행뿐만 아니라 그 정책 당국에게. 경제 정책이 잘못됐다는 거고, 지금 사실 아시는 분들은 다 저금리가 필요하다는 걸 알고 계세요. 이것도 한국은행도 알고 계실 텐데 저금리가 들어가야 되는데 정말 안타까운 상황이고, 진짜 부동산이 뭐길래 이러한 증권시장이 너무 많이 희생돼서 가슴 아프기가, 가슴 자체가 아픈 거죠. 물론 하락장 때 잘해야 되는 거 많은데, 나스닥이 4% 올랐는데 코스닥이 마이너스 1%다? 이러면은 좀 그 치명타긴 해요. 보시면은 치명타긴 하고, 이게 어디 갔죠? 이게 진짜 치명타예요. 치명타. 제가 흔히 말하는 코이핀이라고 있는데 이거 왜 안 돼? 땡글땡글 돌아가는데 이거 보시면은 그 나스닥이랑 한국이랑 좀 차이가 많이 나요. 세 달치로 하면은 yearly stats는 지우고, 그러니까 나스닥이 3개월치, 최근 3개월치 동안에 그 한국, 이게 하늘색이 한국이거든요. 한국의 지수가 나스닥의 지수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어요. 마이너스 6%고 나스닥이 플러스 2.8%거든요. 지금 보시면. 그러니까 보라색이 나스닥이고 하늘색이 한국 지수인데, 그러니까 미국 시장보다 거의 8% 차이 나요. 플러스 6%일 때 마이너스 6%니까 이제 그만큼 쉽지 않다는 거죠. 이거 지금 극복하려면 어떻게 보면 일본을 좀 본받아야 되긴 하는데, 일본 본받는다는 게 뭐 일본이 좋다는 게 아니라 하여간 지금 좋진 않긴 해요. 좋진 않고, 우리 재팬 친구들도 비슷하거든요. 이게 성적표죠. 일본을 뭐 물론 우리가 그 일본의 옛날을 잊지 말자는 게 아니고, 검정색이 일본이에요. 일본이 지금 마이너스 0.1%긴 하거든요. 금리가. 그러니까 이게 설명이 안 되는 거고, 그러니까 저금리가 들어갔었어야 됐다. 사실은 타이완이 1%, 0.1%대 금리인데 타이완 친구들 뭐 보이지도 않네요. 타이완 친구 어디 가는지. 여러분 금리가 너무 높았다.
아니면 처음에 높여서 나중에 낮추는가 했었어야 되는데 유동성이 없어요. 유동성이 없어요. 거래량 자체가 너무 없어졌기 때문에.